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얼마 전에 올린 황금 아우라 영상 다들 기억하지? 현재까지 조회수가 무려 16만에 많이 좋아해줘서 정말 고마워. 댓글도 엄청 많이 달렸는데 그중에
아우라와 멋지게 코디하는 법 알려주세요.
이런 코디에 관한 질문이 엄청 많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황금 아우라로 다양하게 코디하는 법 알려줄게. 알아보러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자, 이제 코디 해볼 건데 먼저 영상에 나왔던 코디부터 해보자. 몸을 어떻게 다 검정색으로 만드냐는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 하나씩 알려줄게. 아바타 편집기 머리 및 몸에서 피부색을 선택. 오른쪽 밑에 있는 고급을 누르고 검정색을 선택하고 완료를 누르면 검정색 몸 완성! 근데 폰이나 패드는 아쉽게도 검정색이 없거든. 그럴 땐 남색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해. 이렇게 몸을 검정색으로 만든 다음 황금 아우라를 선택해. 바지는 All Black Pants를 선택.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서 얻었던 인내의 관을 선택하면 단돈 5로벅스로 멋진 코디 완성! 엄청 싸고 간단하지? 여기에 인내의 관을 빼고 이 영상에서 무료로 얻었던 sword pack을 장착해도 정말 잘 어울려. 자, 이번엔 무료로 만들 수 있는 코디를 해보자. 먼저 아까처럼 몸을 검정색으로 만들고 황금 아우라를 선택. 그런 다음 이 영상에서 무료로 얻었던 챔피언 복서 상의를 선택. 그리고 녹아웃 복서 하의를 선택하면 0로벅스로 멋진 코디 완성! 무료인데도 멋지지? 이번엔 재미있는 코디를 만들어 보자. 먼저 몸을 노란색으로 만들자. 그런 다음 noob 바지를 선택. 황금 아우라를 선택하고 장신구 후면에서 noob을 선택하면 105로벅스로 재미있는 뉴비 코디 완성! 이렇게 하고 춤추니까 진짜 웃긴다. Noob 대신 noob cape를 코디해도 정말 잘 어울려. 이제 마지막으로 멋진 코디를 만들어 보자. 아까처럼 몸을 검정색으로 만들고 황금 아우라를 선택. 장신구 얼굴에서 Mysterious Blindfold를 선택. 닌자 상의와 닌자 바지를 선택한 다음 이 영상에서 무료로 얻었던 slasher를 선택하면 110로벅스로 멋진 닌자 코디 완성! 참, 이 아우라가 게임에서 적용이 안 된다는 댓글이 있던데 황금 아우라 종류가 재킷이기 때문인지 적용이 잘 되는 게임도 있고 안 되는 게임도 있더라고. 어떤 기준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대부분의 게임에서는 잘 적용되니까 참고해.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